안녕하세요. 5분 안에 여러분의 똑똑한 소비를 돕는 5분 컬리입니다. 메이크업 메인 요소인 아이라인, 여러분은 아이라인 고르실 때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나요? 저희가 인기 아이라이너 5종을 발색력부터 밀착력, 지속력까지 전문가분들과 함께 블라인드 테스트 해봤습니다. 먼저 공정한 평가 진행해주신 전문가분들입니다. 고진영 원장님, 김정숙 교수님, 권현정 원장님, 최현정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라인 구매 고민을 해결해줄 핵심 요약 리뷰 5위부터 바로 확인해보시죠.
5위,
5위 베네피트 롤러 라이너입니다. 발색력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지속력이 아쉽다는 평가가 중점적입니다. 권현정 원장님은 진한 블랙 색감이 잘 발색되면서 선명한 아이라인을 그릴 수 있다. 하지만 금방 지워져서 지속력이 아쉽다고 해요. 김정숙 교수님도 발색력이 좋고 선명한 눈매가 표현된다. 하지만 번짐이 너무 심해서 비추천한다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도 물에 잘 지워지는 편이라 눈물이 많은 사람은 주의가 필요하다 해요. 성분은 아쉬운 편입니다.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 성분이 매우 아쉽다고 해요. 베네피트 롤러 라이너는 아이라이너는 발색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 선명한 블랙 색감의 아이라인을 원하는 분, 물에 너무 쉽게 잘 지워지는 편이기 때문에 건성 피부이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4위,
4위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인피니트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입니다. 발림성과 전성분 평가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고가의 가격이 순위에 영향을 줬습니다. 최은정님은 가장 진하고 쉽게 발색되는 제품이다. 지속력도 준수한 편이고 성분도 괜찮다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은 펜슬 타입에 날카롭지 않게 자연스러운 아이라인을 그려준다. 물에는 매우 강한 편이지만 유분에는 잘 지워지는 제품이라고 해요. 권현정 원장님은 내장된 스머지 팁을 이용해 번지듯이 표현하기 좋은 아이라인이다. 스모키 메이크업을 하는 분에게 좋을 것이라 합니다. 성분은 괜찮은 편입니다. 비교적 안전한 왁스와 실리콘 성분이 사용됐다고 합니다. 미네랄 성분이 포함된 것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인피니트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는 발색력이 좋고 자연스러운 라인을 그리기 원하는 분, 스머지 팁으로 스모키 메이크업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 유분에는 약하기 때문에 눈가 피부에 유분이 적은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3위,
3위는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N입니다. 얇고 매끄러운 아이라인을 그리기에 좋다는 평가가 중점적입니다. 김종숙 교수님은 붓이 얇고 잘 발리지만 여러 번 덧발라야 색감이 잘 발색된다고 합니다. 권현정 원장님도 얇은 브러쉬가 연한 블랙 라인을 연출한다고 해요. 최은정님도 가장 얇게 그려지는 아이라이너이다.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번짐이 심하지는 않지만 유분에는 번짐이 살짝 생기는 편이라고 해요. 성분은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안전한 산화철 성분을 사용했지만 페녹시에탄올과 파라벤 방부제 성분이 아쉽다고 합니다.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N은 아주 얇은 아이라인을 선호하는 분, 자연스럽고 연한 블랙 라인을 그리고 싶은 분, 유분에는 번지는 편이기에 지성 피부가 아닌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2위,
2위는 릴리바이레드 929 서바이벌 펜라이너입니다. 사용감, 발림성, 밀착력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가성비도 가장 좋은 편입니다. 고진영 원장님은 부드럽게 잘 발린다, 초보자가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해요. 김정숙 교수님은 얇게 그려 눈꼬리를 가늘게 표현하기 좋다, 아이라인을 그린 후 빠르게 건조되고 밀착력도 우수하다, 지속력마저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최은정님도 사용감이 평균 이상인 제품이다. 힘이 있는 붓타입이지만 얇게 잘 그려지는 것이 장점이다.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오래 유지된다고 해요. 전체적으로 지속력이 준수한 제품이라는 평가입니다. 성분은 아쉬운 편입니다. 페녹시에탄올 방부제가 주의해야 할 성분이라고 합니다. 릴리바이레드 929 서바이벌 펜라이너는 가성비가 좋은 아이라이너를 찾는 분, 밀착력이 우수한 제품을 원하는 분, 메이크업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 좋고 지속력도 준수한 제품을 찾는 사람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1위!
대망의 1위 제품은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입니다. 사용감, 발림성, 지속력에서 1위, 1차 종합평가와 전성분 평가에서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속력이 가장 우수하다는 평가입니다. 김정숙 교수님은 한 번 그릴 때 선명한 발색이 올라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은 펜슬 타입의 펜이 자연스러우면서 얇고 선명한 아이라인을 그려준다. 유수분에 모두 강하고 지속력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권현정 원장님은 딥한 블랙 색감이 잘 발색되고 놀라운 지속력을 보여준다고 해요. 최은정님도 펜슬 타입이지만 섬세하게 아이라인이 그려지는 게 장점이다. 수분과 유분에 거의 지워지지 않는 강한 워터프루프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성분도 좋은 편입니다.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고 자극이 될 만한 성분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는 강력한 지속력의 아이라이너를 찾는 분, 선명한 발색이 잘 되는 제품을 원하는 분, 펜슬 타입의 자연스러운 라인을 그리는 것을 선호하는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제품 선정은 올리브영 11번가 백화점의 베스트셀러를 참고해 가장 많이 팔린 제품과 최저가, 최고가 제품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5분 컬리는 아이라이너 제품 알아봤습니다. 펜슬 타입과 붓펜 타입의 아이라이너 모두를 알아봤는데요. 각각의 장단점과 가성비까지 꼼꼼하게 따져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제품 사용 후기나 컬리가 리뷰하길 원하는 제품군들 모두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